다 좋다, 다 좋다.
나 이겼어.
다 좋다. 개만 하면 이긴다. 개만 하면 이긴다. 옳지, 좋다.
예, 저 뭐야.
개만 하면 이긴다. 그렇죠.
저기서 또 하면 안 되는 거. 그건 이제 끝이지 뭐. 이제는 뭐 개만 나면 끝이야.
잘 되려니까 잘 되네.
이제 그거야. 응. 아니 죽을 일이 없어.
아이, 맞아요, 맞아.
이제 다 비켜갔는데 뭐.
아니야, 숨 아이, 땡이랑 쓰지 말고.
그냥 해요. 아이.
아이, 땡이랑 쓰지 말고. 아이. 아이, 땡이랑 쓰지 말고.
왜 또 여자 남자 따져.
나 꼴등이에요.
아니야, 빨리 던져. 아이, 던지세요.
아이 그냥 해. 그럼 반장님들끼리 알아서 하고 그냥 해.
그 승부의 세계는 그래.
원래는 안 되는 거야.
승부의 세계는 그 이게 관리 감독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우리는 안 했다고요 한 사람을. 아까는 지금 돌아오는 건데.
아, 이제 와서 왜 또 그러셔, 또. 아.
그래서 잘 던지는 사람이 던진다 그러면 가만히 계셔야지 이걸 크게 치려내고 웃기면 어떡해.
이거 시시 벌려. 아니 그냥 하세요. 즐기는 거니까.
그렇지 범인 범인 잡아야 되겠는데 이거.
여기 CCTV 벌려. 여기 근무자리 다 있어.
근데 이반이 실 잘못한 거니까 지금 돌리면 안 되지.
아니 왜?
자, 놓으세요.
개가 아니지 이거 여기 들어와야지.
개, 개, 개.
개, 개, 개.
마지막 쌍막 가요.
놀면 뭐 할 거냐고. 그 소용도
이제 또 보는 건 또 아니면 끝나는 거야.
마지막 쌍막 가요.
그렇지 이제 이제 끝난 거.
나간 거야. 잠깐만 이래봐. 이래봐 이래.
이제 끝나는 거.
잠깐만요. 이거 지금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개만은 이겨. 낙만 해지 마라. 아니면
막판에 막판에 하나 했네. 야. 막판에 하나 했어.
조용!
누가 누가 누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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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막판에 하나 했어.
조용! 자, 말판 네 개 갖고 시작한 결과 1반하고 2반하고 경기 내용은 2반이 승리입니다.
양만 네 번 다섯 번을 했었는데 결정적으로 이기셨네.
2반. 와, 이 3반, 4반 선수들 입장!
마지막에 유술이 이겨.